안녕. 음운의 책의 두 번째 시간이 돌아왔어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 잘 기억하고 있어요? 음, 지난 시간에 우리가 뭘 배웠지? 어, 소리가 어떻게, 말소리가 어떻게 나는지, 그리고 모음 체계에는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배웠었죠? 자, 오늘의 수업 순서를 선생님이 간략하게 설명한 다음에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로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에 대해서 복습해 볼 거고요. 두 번째로는 오늘 배울 내용인 자음 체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자음이 소리가 나는 원리에는 무엇이 있을까? 그래서 그 원리에 따라서 우리나라 자음이 어떻게 발음되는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체계적으로 분류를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배운 내용을 역시나 복습! 공부는 반복과 반복, 이해와 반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복습하는 시간을 가지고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떠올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말소리를 만드는 데 관여하는 기관을 뭐라고 했죠? 소리를 만들어내는 기관이다 라고 해서 조음기관이라고 했고요. 이 번, 그러면 이 음운은 무엇이냐? 말의 무엇을 구별해주는 어떤 단위이다 라고 했어요. 말의 뜻, 의미를 구별해주는 최소의 소리 단위를 음운이라고 했는데, 예시를 보면 간단, 어, 좀 더 직관적으로 알 수 있었죠? 물과 불에서 어떤 차이 때문에 단어의 뜻이 달라지게 됐죠? 비읍과 물에서는 미음, 이렇게 미음과 비읍의 차이로 단어의 뜻이 달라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미음, 비읍 이런 애들을 뭐라고 한다고? 음운이라고 하고, 음운의 개념을 정의 내려보면 말의 의미를 구별해주는 최소의 소리 단위이다. 이렇게 정의 내릴 수 있다 라고 배웠죠. 자, 삼 번 음운의 종류는 음소와 운소로 나눌 수 있다. 음소와 운소로 나누는 기준은 분절 가능하냐, 쪼갤 수 있느냐 없느냐로 나눌 수 있었고요. 음소의 종류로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런 애들 자음과 아야, 어여, 모음이 있고, 운소에는 눈, 눈, 야, 야, 잘한다, 잘한다 와 같이 어, 소리의 장단, 강약, 억양 이런 것들이 있었다고 했었어요. 그 다음에 모음의 종류로는 이 발음 기관을 한 번만 움직여서 날 수 있는 단모음과 이 발음 기관, 조음 기관을 두 번 이어서 발음해야지 나는 이중 모음으로 나눌 수 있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모음을 조-, 난, 모음의 종류를 나누는 기준은 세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로는 자, 혀, 이게 혀라고 했을 때 혀의 뭐가 있었지? 다 혀의 높낮이, 그리고 혀의 앞뒤 위치, 그 다음에 여기 어, 입술 모양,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혀의 앞뒤 위치에 따라서는 전설 모음과 후설 모음으로 나눌 수 있고, 입술 모양에 따라서는 평순, 원순, 평순, 원순 이렇게 나눌 수 있었고요. 혀의 높이에 따라서는 고모음, 중모음, 저모음 이렇게 나눌 수 있었어요. 그래서 고모음, 전설, 평순 모음에는 이, 에, 에, 위, 외, 으, 어, 아, 우, 오 이렇게 해서 국어 단모음 체계는 총 열 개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중 모음은 열한 개가 있다고 해서 총 우리나라 현대국어 모음 체계는 스물한 개가 된다고 했었죠. 자, 그러면 이제 자음 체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 자음과 모음을 나누는 기준이 무엇이었죠? 공기의 흐름이 방해를 받는지 여부, 여부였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비읍과 아를 소리내서 발음해보라고 했을 때 비읍은 브, 브 이렇게 해서 입술이 두 개가 꼭 이렇게 맞붙였다가 떼진다. 브, 브 이렇게 방해를 받는다고 했고요. 아, 야, 어, 여와 같은 모음의 경우에는 공기의 흐름이 방해받지 않고 이렇게 올라오면서 혀의 앞뒤 위치나 높낮이나 입술 모양에 따라서 바뀐다고 했었어요. 그러면 자음은 공기의 흐름이 방해를 받아 나는 소리라고 했었죠. 이거를 얘들아 포인트야. 자음은 방해를 받아서 난다. 공기의 흐름이. 그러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 크게. 방해를 받는 위치는 어디서 방해를 받느냐. 두 번째로는 방해를 그러면 받는 방법이 무엇이냐. 이거 두 개에 따라서 자음 체계를 나눌 수가 있어요. 방해받는 위치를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 지금은. 그래서 선생님이 이 조음기관 모형도를 다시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기를 볼게요. 이 안에, 이 구강구조 안에서 소리가 만들어진다고 했었죠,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그러면 소리가 만들어지는 위치가 자음마다 다 달라요. 예를 들어서 브, 브, 비읍은 방해를 받는 위치가 지금 여기 표를 봐봐, 얘들아. 이 표에서 어디에서 방해를 받고 나오는 걸까? 브, 브. 그렇지. 여기 입술에서 방해를 받아요. 그래서 여기 입술에서 방해를 받아서 나는 소리들을 입술 소리, 한자로 순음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거의 종류는 무, 브, 뿌, 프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나는 소리, 그 다음에 만들어진 자음 어디서 방해를 받느냐? 힌트를 줄게요, 여러분. 옛날에 채연이 부른 노래 중에 나, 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이런 노래가 있었어요, 얘들아. 자, 나나나나를 계속 반복을 해보세요. 나나나나나나 라고 했을 때 혀가 어디를 치는지 한번 생각해보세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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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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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반복을 해보세요. 자기 입이 얘들아, 자기 입이 공부가 되는 거야. 자기 입으로 발음을 꼭 해봐야 돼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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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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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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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 느, 느 발음을 했을 때 혀가 어디를 치냐? 위에 앞니 바로 뒤를 칠 거예요. 여기 이 부분을 칠 거예요. 혀 끝이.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잇몸 소리라고 해요. 잇몸 소리라고 하고 한자어로 치조음이라고 해요. 치조음. 그래서 이 잇몸 소리 위치에서 혀가 잇몸을 쳐서 나는 소리로는 느드, 드뜨뜨, 스스가 있어요. 자, 요런, 요런 자음들이 잇몸에서 소리가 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알겠죠, 얘들아? 그 다음에 어디서 나는 소리일까? 샘잎 천장이라고 그랬어요. 자, 여러분, 이 천장 까졌어 이렇게 할 때 있잖아요. 그 딱딱한 천장, 이 위에, 이 입 안에 위에 딱딱한 천장을 한번 혀로 쳐보세요. 자, 여기서 나는 자음은 무엇이 있냐? 샘잎 천장 소리라고 해서 즈, 쯔, 츠. 자, 지금 선생님 따라서 발음해 보세요. 즈, 쯔, 츠. 자, 이런 아이들이, 이런 자음들이 샘잎 천장 소리고요. 여린입 천장 소리는 혓바닥을 이렇게 뒤로 더 꽈봐, 얘들아. 뒤로 까면 이 샘잎 천장 끝나는 뒷부분에 여린, 약간 천장보다는 좀 더 부들부들한 느낌의 천장이 나타날 거야, 뒤쪽에. 이런 애들을 여린입 천장이라고 해요. 이 여린입 천장을 에서 나는 소리를 응, 그, 끄, 크 라고 해요. 그러면 혀가 거의 이렇게 뒤쪽으로 갈 거야. 확실히 즈, 쯔, 츠 발음하다가 그, 끄, 크를 발음해보세요. 그럼 이 혀가 즈, 쯔, 츠 이렇게 하다가 그, 끄, 크 이렇게 될 거예요. 이거를 얘들아 자기가 직접 해봐야지 좀 더 쉽게 와닿을 수 있어요. 쉽게 이해가 간다는 거야. 그 다음에 목청에서 나는 소리가 있어요. 흐흐흐흐흐 흐흐흐흐흐 해보세요. 흐흐흐흐. 자, 흐흐흐흐 못 가요. 이거는 어, 후음이라고 해요. 그래서 히읗이 히읗이 여기서 발음이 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해받는 위치가 어디에서 공기가 속, 여기 폐에서 이렇게 올라오다가 조음기관 중 어디에서 방해를 받아서 자음 소리가 나는 건지 한번 알아보았어요. 그럼 얘들아, 방해받는 위치에 따라서는 총 몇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 거예요? 다섯 가지로 분류가 가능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얘들아, 우리가 방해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방해를 받는 방법이라고 하면 공기가 올라오다가 막 요렇게도 방해받고 저렇게도 방해를 받아. 그 방해받는 방식의 차이를 한번 볼게요. 첫 번째는, 자, 올라오다가 가장 먼저 만나는 곳이 어디라 했어요? 여기 목청이라 했죠. 목청 떨림 유무에 따라서 어, 이렇게 떨리면, 아, 이렇게 떨리면 유성음이라고 하고요. 떨리지 않아, 떨리지 않으면 무성음이라고 해요. 무성음. 그래서 무성음과 유성음으로 자음을 나눌 수 있고요. 자, 무성음에는 요런 아이들이 있어요. 그리고 유성음에는 요런 아이들이 있어요. 조금 어렵지? 어렵게 느껴지지? 어렵지 않아요. 자, 여기 한번 들어봅시다. 자, 소리가 안 나네, 얘들아. 선생님 읽어줄게요. 자, 공기의 흐름이 발음기관에 방해를 받는 건데 지금 얘는 어떻게 됐어요, 얘들아? 공기가 낑낑낑낑 끼어 있어요. 얘는 어떻게 됐어? 공기를 아예 막아버렸어. 막았다가 딱 뗄 거야. 근데 얘는 뭔가 열어주긴 열어줬어. 조금 열어준 거야. 조금 열어줬는데 공기가 나가긴 나갔어요. 자, 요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자, 설명을 다시 해보자면 요렇게 있어요, 얘들아. 하나는 너희들 문을 생각해보면 쉬워, 얘들아. 문이 이렇게 활짝 열려있으면 공기가 이렇게 나가겠지. 우리가 왔다 갔다 하기 쉽잖아. 근데 앞문을 선생님이 요만큼만 열어뒀다고 생각을 해봐요. 요만큼만 열어두면 더 이상 못 열어. 요만큼만 열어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지나갈 때 어떻게 지나가야 돼? 이게 낑낑낑낑 끼어서 지나가지. 그러면 우리가 이 몸이 어디에 닿아요? 문 사이에 낀단 말이야. 문 사이를 스친단 말이야. 이렇게. 그런 것들을 뭐라고 하냐? 첫 번째 그림 보세요. 첫 번째 그림 보면, 자, 여기 첫 번째 그림을 보면, 자, 요거를 뭐라고 하냐? 마찰음이라고 해요. 공기 길을 이렇게 작게 줄이는 거야. 작게 줄여가지고 공기가 여기 사이를 스치면서 나는 소리. 이 스치면서 나는 소리를 마찰음이라고 해요. 뭐가 있을까? 예를 들어서 스, 스, 이런 애들. 스, 스. 자, 이런 애들 어때요, 얘들아? 소리가 스, 우리가 작게 하는 거야. 스, 스. 작게 만들어줘서 공기길을 작게 만들어줘서 공기가 이 옆을 이렇게 스치면서 지나오게 만드는 거 마찰음. 자, 얘는 뭐냐고 하냐? 파열음이라고 해요. 파열음은 이런 거야, 얘들아. 아예 공기를 문을 아예 닫아놨다 생각해봐. 다 닫아놔서 우리가 지나갈 수 없어. 지나갈 수 없어서 이렇게 막혀있다가 문을 활짝 딱 열어주는 거야. 그러면 슝 지나가겠지. 자, 그런 것들이 뭐가 있냐?
뭐가 있을까? 브, 브. 입술을 한번 무조건 어떻게 해야 돼요? 다, 닫아야 되잖아. 이런 것들은 무슨 방식이라고 하냐면 파열음이라고 해요. 입, 공기길이 아예 막혔다가 터져나가면서 만들어지는 자음의 소리를 파열음이라고 하고요. 공기길을 아예 작게 만들어서 지나는 갈 수 있어. 지나는 가는데 스쳐가면서 나는 소리, 만들어지는 자음을 마찰음이라고 하고요. 얘는 뭐냐? 얘는 두 가지야. 막긴 막아. 다 막아 놓을 거야. 막으면 뭐야? 파열음이었죠? 근데 열어줄 때 활짝 안 열어줘. 조금만 열어줄 거야. 그래서 닫았다가 열어주면서 조금만 열어주게 되면서 소리가 스치듯이 나는 거. 자, 그거를 파찰음이라고 해요. 파열음과 마찰음을 합쳐서 파찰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얘들아? 자, 그래서 방해받는 방법에 따라서 마찰, 파열, 파찰로 있었고요. 유성음 얘들아, 비음과 유음이 있어요. 자, 비음은 뭐냐? 비. 너네 코 아프거나 감기 걸리면 어디 가요? 이. 비, 인후과 가죠. 이 비가 코비야, 코비. 그래서 코로 공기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다른 거 있지, 얘들아. 뭐 기역, 스 이런 애들은 비음이 아니에요. 봐봐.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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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자, 코를 막아, 막거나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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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거나 상관없이 소리가 어때요? 똑같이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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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이렇게 나요. 근데 음, 느를 발음해 볼 거야. 느, 느, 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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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할 때 느, 느, 느 할 때 느, 느 소리가 잘 들어보세요. 느, 느. 근데 코를 막아볼게요. 느, 느, 느. 어때요, 얘들아, 소리가? 느, 느. 느, 느. 자, 어때요? 소리가 달라졌죠? 그 말은 이 코로 나오는 뭐가 있다는 얘기야. 코로 나오는 공기가 있었는데 내가 막아버리니까 소리가 달라진 거야. 이런 애들, 코로도 공기가 나오게 되는 애들을 비음이라고 해요. 비음의 종류는, 종류로는 니은, 미음, 이응이 있어요. 니은, 미음, 이응. 그래서 여러분 지금 집에서 해보세요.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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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발음하다가 코를 막아보세요. 무, 무, 무. 소리가 완전 달라져요. 이 말은 공기로 나오는, 코로 나오는 공기가 있었는데 막으면서 소리가 다르게 난다. 그래서 이런 애들을 비음이라고 하고요. 유음엔 딱 한 종류가 있어요. 뭐냐? 랄랄라랄랄라 랄랄랄랄라 해보세요. 랄랄라랄랄라. 자, 목청이 떨려요. 랄랄라랄랄라. 목청이 성대 울림의 유무에 따라서 유성음이면서 동시에 라, 라, 랄랄랄라. 자, 혀끝을 치면서 랄랄랄라 치면서 이 혀 양쪽으로, 자, 여기 단면을 봐서 이렇게 혀를 딱 쳤어. 랄랄라랄랄라 이렇게 치면서 공기가 이 양쪽으로 이렇게 흐르는 거야. 양쪽으로 흐른다 그래서 유음이라 그래요. 공기가 양쪽으로 흐른다 그래서 유음이라고 하고요. 유음의 종류로는 리을 딱 하나가 있다. 비음의 종류로는 니은, 미음, 이응 이렇게 있는데 유성음엔 총 네 가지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이거 선생님 어떻게 외우냐? 노란 양말 이렇게 외워요. 노란 양말. 그래서 리을은 유음이고요. 나머지 노, 노의 니은, 양말의 이응, 미음은 비음이다. 이렇게 외웁니다. 꿀팁이었어. <laughs> 꿀팁이 아닌가? 그럼 얘들아, 여기서 이 자음 체계 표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이해를 해보자 얘들아. 입술 소리에 나오는 건 무엇이 있었지? 무, 브, 뿌, 프 이런 애들이 있었어요. 무, 무, 노란 양말 중에 하나니까 어디에 속할까? 유성음 중에서도 비음에 미음이 들어가겠고 나머지 무, 아니 브, 뿌, 프는 어디 들어가는 거예요? 소리가 아예 막혔다가 떨어지면서 나는 소리니까 파열음 계열에 여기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비음에는 미음 이렇게 들어가고요. 잇몸 소리 뭐 있었어 얘들아? 네, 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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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이거 있었지. 나. 자, 니은, 니은은 비음에 속하고요. 그 다음에 드, 뜨, 트 이런 애들. 드, 뜨, 트 잘 봐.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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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아예 막았다가 내려줘요. 혀끝을. 그래서 이거는 파열음이에요. 드, 뜨, 트 파열음이고요. 그 다음에 마찰음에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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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비음에 여기 니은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요. 샘잎천장 소리로는 뭐가 있었냐? 즈, 쯔, 츠 있었죠. 이거는 아 여기 리을도 있네 얘들아. 이무슨 랄랄라랄랄라 할 때 라 여기 혀끝 치면서 그렇지만 공기가 양 옆으로 흐른다. 그 다음에 파찰음에는 즈, 쯔, 츠 이렇게 있었고요. 여린천장 소리로는 그, 끄, 크. 자, 여기 파열음 계열에 속하고요. 그 다음에 비음에 이응 있었고 목청 소리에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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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자, 여기 마찰음 자리에 흐, 흐, 흐. 공, 여기, 여기 목청에서 공기가 목청을 이렇게 좁게 만들어서 흐, 흐 마찰시키면서 나는 소리야. 히읗이. 이해됐어요? 자, 그럼 우리나라 자음체계는 총 몇 개일까요? 삼, 육, 구, 십이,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열아홉 개의 현대국어 자음 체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얘들아, 오늘은 이걸 외우는 게 아니에요. 이해를 해야 돼. 자, 자음은 공기의 흐름이 어떻게 돼서 나는 소리다? 방해받아서 나는 소리인데 방해받는 뭐랑 뭐에 따라서 나눌 수 있다. 좋은 위치와 좋은 방법에 따라서 나눌 수 있고요. 그다음 좋은 위치로는 다섯 가지, 좋은 방법으로는 크게 두 가지, 그리고 그 두 가지 안에 세 가지, 두 가지로 나뉜다라는 거 이해만 하면 돼요.
자, 그럼 일 번 보세요. 자음체계는 공기의 흐름이 방해받는 위치와 방법으로 나눌 수 있고요. 조음 위치에 따라서 소리를 입술소리, 잇몸소리, 샘입천장 소리, 여린입천장 소리, 모청소리로 나, 목청소리로 나눌 수 있다. 그 다음에 조음 방법에 따라 소리를 유성음과 무성음으로 나눌 수 있는데, 유성음에는 비음, 유음이, 무성음에는 공기를 작게 만들어서 나는 마찰음, 공기를 아예 닫혔다가 열어주면서 나는 파열음, 그 다음에 이 두 가지를 합친 방법, 아예 막았다가 살짝 개방시키면서 약간의 마찰을 만들어내면서 나는 소리가 파찰음이 있다라는 거까지 배웠습니다. 자, 너희들이 실생활에서 쓰고 있는 자음이야, 얘들아. 자음과 모음인데 그 자음과 모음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어떤 원리로 발음이 되고 있는 것인지 체계적으로 우리가 배워보는 시간이에요. 물론 얘들아, 살면서 우리가 이거를 다시 한번 어디 가서 자음체계는 뭐가 있고 뭐가 있어 이렇게 말할 일은 없어. 그렇지만 우리가 이걸 배우는 이유는 얘들아, 좀 더 정확하게 발음하기 위해서, 그리고 내가 쓰는 말이 정확하게 어떻게 나는 것인지 알고 쓰는 것이 좀 더 세상을 풍요롭게 하지 않을까, 나의 발음을 좀 더 정확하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선생님은. 알겠죠? 자, 이거 등교하면 다시 한번 설명은 해줄 건데요. 그래도, 그래도 한 번 듣고 또 듣는 사람이랑 처음 듣는 사람이랑은 차이가 달라, 얘들아. 선생님이라고 이거 한 번에 딱 보고 음, 이거야 이렇게 알았을까? 아니에요. 선생님이 이거를 천 번, 만 번은 더 본 것 같아요. 그 정도 얘들아. 공부는 정말 누구나 특출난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열심히 하는 사람, 반복하는 사람이 잘하는 겁니다. 알겠죠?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처럼. 알겠죠? 자, 수고했고요. 그러면 다음 주 등교 시간에 만나요. 안녕.